Human, Environment, 에너지. 생활 속 쾌적한 공기환경 조성, 빌딩 및 산업 환경 내 최적의 공기환경 구축, 21세기 고도화 산업의 원동력, 공기조화. 여기 공조산업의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인류의 쾌적한 환경과 고효율의 에너지 절감을 대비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100년을 준비하는 공조기업 삼화에이스. 전 세계적으로 빌딩 공조에너지 소비량은 빌딩 전체의 40에서 50%를 넘어서고 있고, 그중 장비 에너지 사용량 중 송풍기 에너지는 30%, 전기 소비량은 건물 전체의 약 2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온도, 습도, 기류, 청정도 등 인공적으로 만드는 공기조화 기술은 최근 고효율의 환경 친화적인 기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1984년 창사 이래 30여 년 동안 고효율의 에너지 절감형 공기조화 제품을 개발해온 삼화에이스는 2005년 국내 최초 에너지 절감형 플러그 팬을 적용한 공기조화기, 항온항습기, 클린룸 시스템은 국내 공조산업 분야의 성장을 주도해왔습니다. 뛰어난 기술력과 숙련된 고급 인력을 보유한 삼화에이스는 산업 현장이 요구하는 1대1 맞춤형 기획에서 설계, 가공, 조립, 테스트, 시공에 이르기까지 공조기기 분야의 원스톱 생산 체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제 삼화에이스는 끊임없는 연구와 기술 개발을 통한 축적된 노하우를 바탕으로 세계 공조산업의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새로운 100년 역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높은 효율을 갖는 팬을 다중으로 설치한 multi-plug 팬 공기조화기는 기존 제조 방식인 벨트 구동형보다 전체 전력 소모량을 약 30% 감소시키면서도 효율은 15% 정도 향상된 직결 구동형 multi-plug 팬으로 각 파트별 모듈화되어 있어 다양한 형태로 제작 가능하며 외부 소음 방지 처리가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표준형의 공조기 이외에도 산업 현장의 필요 조건에 따라 다양한 형태의 풍량 및 압력, 효율 등에 따라 맞춤형 제작이 가능합니다. 각 모듈의 외부 내측면의 소음 방지 처리, 내부에는 단열재로 구성되어 단열 및 소음 차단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내측 알루미늄 프레임의 비열전도 소재인 고강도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소재로 내외 온도차에 의한 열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각 파트별로 모듈화되어 있어 완성품, 모듈별 분리된 상태, 그리고 완전히 분리된 상태 등 고객 요구에 따른 맞춤형 주문 생산 체제로 다양한 형태로 제작 및 주문이 가능하며 어떠한 산업 현장 조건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삼화에이스의 항온 항습기는 온도와 습도를 일정한 상태로 유지시켜주는 단순 냉각뿐만 아니라 제어장치 제조자에 의해 지정된 운전 조건에 따라 온 습도, 공기청정, 기류 등을 종합적으로 제어합니다. 또한 사용자의 편의장치 및 설비의 정확한 모니터링 장치는 고객의 다양한 환경에 따라 설계부터 설치, 운전까지 최고의 만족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제습 시스템은 건식 제습기와 애프터 쿨러로 구성되어 실내 공기를 연중 일정한 온도와 습도로 유지시켜줍니다. 제약, 조선, 연구소, 첨단 소재 산업 등 청정 상태의 유지가 필수인 산업 현장에 개발 시공되고 있습니다. 삼화에이스의 정밀화된 클린룸 시스템은 클래스 등급에 따른 시공, 시스템의 설계, 기계 운영 등 각종 산업 환경에 최적의 기술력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일반 산업체, 병원 내 무균 수술실, 반도체 제조 시설 등에 공급하고 있으며 주요 시설로는 연세세브란스 병원, 한국광기술원, 삼성전자, 산업안전기술시험원, 화학연구소 등이 있습니다.
저는 늘 겸손하고 성실하게 사회에서 신뢰받는 기업을 만들고자 지난 30년 동안 노력해왔습니다. 이제 삼화에서는 국내를 넘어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는 글로벌 냉난방 공조기기 전문 회사로 100년을 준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여기 남이 가지 않은 길이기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미래의 환경과 고효율의 에너지를 연구하며 공조산업 분야의 새로운 100년을 준비하는 사람들. 삼화에이스는 꿈이 있습니다. 후손을 위한 풍요로운 환경과 에너지를 물려주어야겠다는 사명감, 고도화되어지는 산업 현장의 환경을 책임지겠다는 약속. 삼화에이스의 도전의 역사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30년을 넘어 100년을 준비하는 공조기업 삼화에이스.